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
놀이공원? 어? 진짜 괜찮은데? 어? 왔다? 놀이공원 누구야? 왔다? 놀이공원 그 뭐야, 롯데월드 마스코트가 또 로리랑 루키거든. 약간 거북이상이네. 가보자.
저 쇼 볼게요.
첫 무대다, 첫 무대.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Let's move out.
승률 100%가 될지 0%가 될지.
하나, 둘.
3mm 스나. 쇼다운,
오.
나이스.
나왔다.
오.
와우. 이 사람들 이상한데.
1문 필, 1문 필, 1문 필. 1문 필이야. 검토해도 돼.
삐설중 얘들아, 삐설중.
네, 네네네.
백창, 앞창. 앞창들, 앞창들, 하나 다운, 하나 더.
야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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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잘하는데?
느낌 있는데? 내가 스나 해줘?
어.
오케이. 아, 무슨 미소야 스나한테 딱 끼고 있어, 이 새끼. 뭐야, 뭐야.
달포.
롱포.
야,
나왔다.
오네요.
다운.
이거 B둘, B둘.
머리 쪽 있었는데?
아니 벙커 지금 개구나서 나오네.
아, 쓰리까, 쓰리까, 쓰리까.
아, 와리 클리어, 와리 클리어, 와리 클리어.
와리하나에 바닥 아웃코스.
머리설.
야, 폭 같다, 닌자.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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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내 머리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뭐야, 머리 봐, 머리 봐. 아니다.
1문, 필, 필.
1문, 1문 필, 1문 필. 1문의 머리, 1문의 머리.
오.
오.
아.
쌌다.
잠깐만.
나이스.
아, 잠깐만.
이거 B구폭 안 빠졌거든요?
벙커 조심. 일단 마리까지 왔는데.
쇼도픈. 초대해봐.
바로 앞 다운. 앵글 하나 더, 앵글 하나 더.
인포클.
앞창.
쇼다 다운.
삼거리.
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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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라플.
삼거리, 삼거리, 3, 70.
삼거리.
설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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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하자.
나이스.
잡아버렸어.
나이스. 비사 있네.
아, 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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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사.
뭐야. 아, 이걸! 아니!
나왔다.
야, 반개둘, 반개둘, 반개둘.
포기야.
야, 그러면은 삐셋인데?
얘 나오겠는데?
아, 이거 스나 잡고 바로 갔으면 됐는데, 아.
장난 이상 괜찮아.
이수야, 씨.
나이스.
빠질게요, 그냥. A가. 정말 클리어. B 가봐.
아, 다운이지.
삐고 들어왔다. 한 명.
삐할게요.
아, B구 P30야, 모네드야.
이거 빠져.
나이스.
P30 다운. 얘 몰라요?
2층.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개급폭 위로.
삐고 필.
아, 또 헤드네. 와리, 와리, 와리.
삐고 필,
와리 필,
야, A오퍼 하나
필.
와리 필.
있는데.
존나 말에 필. 다운.
마리.
이거 2층 필이에요.
삐고 스나, 삐고 스나, 삐고 스나.
B구들, B구들. B구들에 2층 하나였어요.
일기에 전남.
1문 파.
앵글.
앵글 낙하, 나이스.
스나 빠진 거 아니야? 아, 럽샷! 와! 아, 이게 럽샷이야?
어디에? 어디?
싸웠다, 싸웠다.
하나 아니야, 걔.
라플, 라플.
어, 라플 다운이네? 뭐야, 삐끗사 있겠다.
네, 와리.
와리, 와리, 와리. 어머?
와리 필.
격자스나.
와리 다운. 나이스.
나이스. B구, B구, B구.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B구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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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아,
B구, B구.
다운.
나이스.
홀 하나 더.
나이스.
비롱클.
대하줄이에요, 대하줄.
정말 사라플.
정면들, 정면들.
삐거나, 삐거나, 필, 삐거나, 필. 다운.
에, 둘, 에, 정면들, 정면들.
둘 다, 보면 둘 다.
아, 나가지 말자.
패스.
머리. 머리에 홀. 격자스나. 얘 머리야, 머리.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갈게요. 하나, 둘, 셋.
열.
하면서 꼭 타고
첫판 야무졌다.
한 명.
존녹디 P60.
부하 어디야?
슛.
얘 아닌데, 둘인데? 둘이야, 둘. 하나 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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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3, P3, P3.
P3, P3. 나이스.
나이스. 7킬. 실각 계속 나오던데요? 아니야, 벙커스나다, 벙커스나다.
잘 봤다.
삐스나, 삐스나.
실각 있는데?
뭐 라플이야, 라플.
그런가 보다.
삐스나예요 이거.
네, 들어가자.
정면클.
서로. 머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빠졌다, 실각으로.
1문, 1문 하나, 1문 하나 필.
니은자 둘, 쓰리깡 하나, 쓰리깡 하나.
쓸깡까지, 쓸깡까지, 쓸깡까지.
나이스.
나이스.
아, 잘해, 잘해.
아, 잘해. 중동. 하나 더, 중길 하나 더, 1문. 1문 통.
쇼녹디, 쇼녹디.
숏녹디, 숏녹디. 숏녹디, 숏녹디.
나이스.
야,
나이스.
가로등이 있는데 게임 이겨버리기.
아,
Blue team wins.
B 들어왔다, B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앞, 필.
삐꾸 P20.
들어왔어?
알았다.
기억자 하나.
하나 더 있었거든요?
바로 앞.
왼벽 하나. 정말 사나까지.
얘 갈게.
아, 쇼답이다, 쇼답 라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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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그대로, 머리 그대로. 나이스.
다 가는 거였어.
Revenge shot.
다방 둘. 다방 하나 다운, 둘 다 다운이네.
그 하나 더.
삐롱 콜이에요 이거. 아, 삐꾸, 삐꾸.
하나 더, 폭 가고 들어온다.
2층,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전난 폭 존나 돼.
와리, 개크폭, 개크폭.
하나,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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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삐꾸 다운, 1기.
둘 다 개크폭 하나 더.
딱, 딱.
앵글, 앵글, 앵글.
1.5, 2.5,
아,
3기.
2, 2, 2, 2.
이기.
2기, 3기, 2기, 3기. 1기.
1기, 아니, 1기 아닐까?
1.
빠졌다, 삐꾸.
맞다.
피따길.
전나 아래, 전나 아래. 나이스.
뭐해.
삐입고 하나. 메론?
기억자.
확인.
2기, 2기포. 나이스.
정면 왼벽 하나.
다운, 다운, 다운.
2층 하나 더. 2층 다운.
쇼딘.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홀스나의 쇼딘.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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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나이스.
아.
나이스.
에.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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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이거 올삐다, 올삐다, 올삐다.
네, 네, 올피, 올피, 올피.
맞다.
1코스 하나 다운해.
맞다, 맞다, 맞다.
1기, 1기, 1기.
맞다, 맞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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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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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앵글, 앵글, 낙하, 낙하, 낙하.
아, 피오시, 피오시, 피오시.
피오시, 피오시, 피오시. 3기.
3기 3.
오케이, 이전 2승 0패.
달달하네.
뭐야, 달방 달방 필, 달방 필.
뭐야, 뭐야,
거기 오박스난가? 벙커스난가? 비스나 있었어요.
기억자 필이야.
달방.
하나 필, 하나 또 필, 하나 또 필.
필 3명.
뭐냐 이거? 게임 맞냐?
필, 다 필이야.
필 하나 있어. 얘 필, 얘 필, 얘 필.
다필 다필.
다 필인데. 피백 둘이야.
선배님.
저 달방.
전난, 전난, 전난,
갈까요 그냥?
살려줄 수가 없는데.
아.
아! 진짜 아다리 진짜. 전난. 앵글, 앵글, 앵글.
반샷.
앵글에 중통이네 삐설때. 아, 룰렛 감사합니다.
나이스.
세이브하면 또 먹을게. 오케이.
오.
Blue team wins.
폭폭 와리폭 와리폭. 야.
녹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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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녹강.
네.
아,
저기.
좋탄데.
됐잖아.
1문 안 온, 1문 안 보여, 1문.
야, 중길, 중길.
1문, 1문, 1문,
1문 1문 3탄. 이거 설해줘요. 머리설 머리설 보고.
그래, 너네 설해라.
Bomb has been planted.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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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Mission clear.
설대 있다, 설대 있다.
설대, 설대, 설대.
이게 라스 설대 아니에요?
아니야, 잡았어.
다운이야.
아니야, 그거 죽었어.
머리.
머리 하나 있는데.
아,
내가 보고 딱 한번.
진짜 계속 봐드려. 야, 우리 랭크전 플레이한다.
맞아, 맞아.
맞춰, 맞춰.
뭐야?
기억자. 기억자 다운.
아, 뭐야, 호랑하다.
눈 질러요, 눈 질러요.
왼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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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배.
누르라고? 너 나.
피오십 라스 쇼다 피오십 피오십.
머리 갖다 머리.
아, 왼벽에 있네.
확인.
대화줄, 대화줄.
아, 나 못 나갔어!
삐렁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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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렁클.
아, 나갈 수 있었는데.
A야, A.